곽상도 의원의 아들 곽병채의 페이스북입니다. 발견 구간과 미발견 구간을 다른 사업 구간으로 분리시켜서 공사 지연 사유를 제거했다라고 스스로 자복했을 뿐만 아니라 검찰이 지금 이분 수사를 하고 있죠.
네.
이게 통상적인 절차였다면 검찰이 이 부분을 들여다볼까 제가 싶은 겁니다. 지난 월요일에 압수수색을 했는데 어떤 자료들을 가져갔습니까? 그러니까 문화재청의 국감 때 질의했던 요구자를 중심으로 가져갔습니까?
저희가 네. 네, 그렇습니다.
인허가와 관련된 자료도 가져갔습니까?
예, 인허와 관련된 자료는 당연히 가져갔습니다.
대전청사, 뭐 복도에 있는 CCTV를 비롯해서 그걸 들여다본 걸 알고 있는데 어떤 사람, 누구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CCTV를 들여다봤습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 곽상도 의원과 관련한 그런 CCTV 자료를 찾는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곽상도 의원이 대전청사를 방문했는지 여부를 좀 확인해 본다 이거죠?
네.
네. 이렇게 제가 의문을 제기를 했는데 부분 완료에 대해서 허가를 해준 부분이 98.5%다. 그게 너무 넓은 거 아니냐. 이 부분 완료 신청한 지 이틀 만에 허가를 해준 게 너무 친절했던 거 아니냐. 오늘 오전에 답변을 주신 거 보니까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적법하게 진행된 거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자, 이게 2016년 이후 5년 동안 98.5% 이상 이른바 부분 완료 해준 사업인데요. 이 대장동 사업처럼 민간 사업 분야고 그리고 이 한 10만 제곱미터쯤 되는 대규모 사업을 한 것은 16,000건에 이르는 이 발굴 사업 가운데서 이 대장동 건이 유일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걸 우리 청장님은 통상적인 경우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가? 제가 좀 의문이 드는 겁니다. 부분 허가를 해줬는데 이틀 만에 한 건 이렇게 4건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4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지막에 있는 청주는 이 단독주택 아주 조그만 규모고 위에 3건 같은 경우에도 규모는 큰데 이 부분허가 부분 완료를 해준 비율이 적어요. 14%, 20%, 21% 이렇게 돼서 이런 내용이면 뭐 부분 완료 허가를 내줘도 사업을 진척하는데 메리트는 없었던 걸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대규모고 민간 사업이고 98.5%나 해주는 경우가 지난 5년 동안의 문화재 발굴 역사에서 보기 힘든, 유례가 힘든 그런 경우가 아니었나라고 하는 의문을 계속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걸 곽병채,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스스로 자복을 했잖아요. 통상적인 절차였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검찰이 이렇게 면밀히 들여다보고 있으니 조금 더 긴장을 하시고 이 문제를 청장님께서 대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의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의겸입니다. 저 문화재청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지난 5일 국감 때 제가 청장님께 대장동 문화재 발굴과 관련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네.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면적, 또 하나는 시간, 이 두 가지입니다. 이른바 부분 완료. 이제 곽병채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발굴 구간과 미발견 구간을 분리시켜버리는 그 부분 완료에 대해서 허가를 해준 부분이 98.5%다. 그래서 그게 너무 넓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로는 이 부분 완료 신청한 지 이틀 만에 허가를 해준 게 너무 친절했던 거 아니냐, 이렇게 제가 의문을 제기를 했는데 오늘 오전에 답변을 주신 거 보니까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적법하게 진행된 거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 전에 제가 그런 질문을 5일에 던지고 추가 자료를 받았는데 자료 주신 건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청장님이나 저나 <laughs> 똑같은 자료를 봤는데 저는 오히려 추가 자료를 받고 의문점이 더 늘었어요. 그런데 청장님은 통상적인 절차고 통상적인 경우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왜 그런 차이가 생기는지 한번 좀 살펴봤으면 합니다. 먼저 좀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이건 말고, 네. 예. 자, 이게 2016년 이후 5년 동안 98.5% 이상 이른바 부분 완료 해준 사업인데요. 대장동 합쳐서 9건이에요. 그런데 최근 5년까지 전체 문화재 발굴 조사가 16,014건. 그중에 부분 완료를 해준 게 2,158건입니다. 그런데 그 2,158건 가운데서 또 부분 98.5% 이상을 해준 경우는 9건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2,158건 가운데 0.4%만이 98.5% 이상 이렇게 많이 허락을 해줬다는 거죠. 그런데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9건도 한번 한 발 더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다시 전거 보여주세요. 네, 여기에서 보면 이게 지금 면적 순으로 지금 잡혀져 있는데요. 위에서 3개, 광주, 울산, 전주는 뭐 2000제곱미터밖에 안 돼서 소규모여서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중간에 있는 건 1만 제곱미터부터 4만 제곱미터 사이 중규모입니다. 그런데 대장지구 9만 제곱미터가 좀 넘는데 대장지구와 비슷한 건 마지막에 있는 아산 하천환경정비 사업이 한 건이에요. 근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하천환경정비 사업입니다. 100% 공공사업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대장동 사업처럼 물론 거기도 민관 반반이긴 하지만 하여튼 민간 사업 분야하고 그리고 이 한 10만 제곱미터쯤 되는 대규모 사업을 한 것은 이 부분 완료를 해준 것은 16,000 건에 이르는 이 발굴 사업 가운데서 이 대장동 건이 유일하게 보이는 겁니다. 유일합니다. 그래서 야, 이런데도 이걸 우리 청장님은 통상적인 경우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가? 제가 좀 의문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네. 지금 그 부분 완료는 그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발굴을 해서 유물이나 유구가 발견되지 않았거나,
네, 그럼 좀 길어지실 것 같은데.
예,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완료된 구간에 대해서 그 어떤 공사에 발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건설 공사를 그 진행하게 해주는 그 제도인데요. 특히 여기 대장동 같은 경우는 그 면적에 비해서 우리 유구의 발견이 좀 그 현저하게 좀 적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그런데 하필이면 왜 이 대장동만 16,000건 가운데서 이 대장동만 그랬는지, 저는 아직도 의문이 잘 안 풀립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한번 보시죠. 그 이틀 만에 해줬다는 건데, 저는 뭐 전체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 아마 주신 게 올해 8월 건만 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10건을 부분 허가를 해줬는데 이틀 만에 한 건 이렇게 4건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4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지막에 있는 청주는 이 단독주택 아주 조그만 규모고, 위에 3건 같은 경우에도 규모는 큰데 이 부분허가 부분 완료를 해준 비율이 적어요. 14%, 20%, 21% 이렇게 돼서 이런 내용이면 사실 뭐 부분 완료 허가를 내줘도 사업을 진척하는데 큰 뭐 메리트는 없었던 걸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대규모고 민간 사업이고 98.5%나 해주는 경우가 지난 5년 동안의 문화재 발굴 역사에서 보기 힘든, 유례가 힘든 그런 경우가 아니었나라고 하는 의문을 계속 가질 수밖에 없고요. 이게 단순히 우연이었느냐 라고 하기에는 미심쩍은 부분이 많고, 그걸 곽병채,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스스로 자복을 했잖아요. 페이스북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좀 봐주시겠습니까? 첫 번째 나온 내용인데요. 발견 구간과 미발견 구간을 다른 사업 구간으로 분리시켜서 공사 지연 사유를 제거했다라고 스스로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복했을 뿐만 아니라 검찰이 지금 이분 수사를 하고 있죠.
네.
이게 통상적인 절차였다면 이 검찰이 뭐 할 일이 없는 정부가 아닌데 이 검찰이 이 부분을 들여다볼까 제가 싶은 겁니다. 지난 월요일에 압수수색을 했는데 어떤 자료들을 가져갔습니까?
당시 그 압수수색할 때 이제 곽상도 의원 그 요구했던 그 자료 그 중심으로 그게 요구했던 자료 저희가
그러니까 문화재청의 국감 때 질의했던 요구자를 중심으로 가져갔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인허가 관련된 자료도 가져갔습니까?
네.
인허가와 관련된 자료도 가져갔습니까?
예, 인허와 관련된 자료는 당연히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곽상도 의원이 요구한 자료도 가져갔고요.
네. 이 대장동에 관련된 서류들.
네네. 그 조사받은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그 당시에 담당했던 그 직원을 포함해서 그 현재 그 발굴 그 허가 업무를 담당하는 그 직원들까지 다 조사를 했습니다.
네. 발굴제도과 직원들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하나 더 궁금한 건, 그 CCTV도 1분만 더 정리하겠습니다. CCTV도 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대전청사, 뭐 복도에 있는 CCTV를 비롯해서 그걸 들여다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사람, 누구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CCTV를 들여다봤습니까?
그 제가 듣기로는 그 곽상도 의원과 관련한 그런 CCTV 자료를 찾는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곽상도 의원이 대전청사를 방문했는지 여부를 좀 확인해 본다 이거죠.
네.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청장님, 그러니까 이게 통상적인 절차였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검찰이 이렇게 면밀히 들여다보고 있으니 조금 더 긴장을 하시고 이 문제를 청장님께서 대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관님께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문화재청의 지금 상급기관이시잖아요. 그래서 주무부처의 주요한 업무를 보고받고 청과 같이 협의를 하도록 지금 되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장관님도 관심을 가지시고 좀 좀 면밀히 좀 살펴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